진도 팽목항에 모인 추모객들이 세월호 희생자와 미수습자 삼백네 명의 이름을 눈물로 부르며 마음에 되새깁니다. 추모하는 문화 공연과 묵념에 이어 이들을 기리는 노래와 시가 이어졌고 한 서예가는 먹물을 이용해 세월호와 물결을 표현하고 잊지 않을게라는 글씨를 남겼습니다.
못 찾은 미수습자 가족은 뭐 사 주년을 떠나서 세월호가 직립이 되면은 다섯 명을 다 찾기를 바래요. 거기 아직 기관실, 선수 좌현 쪽에 해서 세 군데를 아직 수색을 못했으니까 수색을 해서 다 찾기를 바랐죠.
이날 팽목항에는 리멤버 공사일육 해남에 온 십여 명을 비롯해 전국에서 세월호를 기억하기 위한 발길이 이어졌습니다.
가족들이 정말로 이해할 수 있게 진실이 꼭 밝혀졌으면 좋겠다. 그래서 내년에는 어, 그분들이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오주기를 맞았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이 계속 듭니다.
진짜 왜 침몰했는지, 왜 안 구했는지, 그리고 이런 것들을 밝혀내는 거를 조직적으로 방해한 진짜 이유가 뭔지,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밝혀져서 그런 아이들에 대한 미안함이 조금은 더 줄어들었으면 좋겠어요.
해남에서는 오는 이십육 일 저녁 일곱 시 군민광장에서 사 주기 해남 추모문화제가 펼쳐집니다. 해남방송 이창섭입니다.